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지난 총선에 이 교주의 정당 257명이 출마를 했습니다. 모두 낙선했습니다. 예비후보는 무려 2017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했고, 그리고 257명이 출마했는데 모두 낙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보면은 이 교주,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본인이 외치고 있는 이 교주가 보조금을 무려 8억 4천만 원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헤럴드 경제에서는 먹튀라고 표현을 했어요. 후보 257명은 모두 낙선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다 국민 세금입니다. 이거 8억 4천만 원. 이거 국민 세금. 그래서 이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 이거 다 폐지시켜야 됩니다. 제가 낸 세금이 이렇게 이런 정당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아주 모멸감을 느낍니다. 이 거대 양당부터 해가지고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은 모두 폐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총선 때 257명 모두 낙선했는데 비례대표 국민공모를 하고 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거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교주의 당이 공중부양한다는 이자의 이 당이죠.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를 국민공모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이 선거 기록을 보게 되면은요, 지방선거 두 번 다 낙선했고, 국회의원 선거만 봐도, 네, 이 국회의원 선거에서 0.11, 네, 0.11% 17대에 얻었고, 21대, 지난 국회의원 선거 때도 보면 0.71%를 얻었습니다. 0.71%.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의 뭐 당선 기대가 없죠. 기대가. 그래서 이 0.71을 받은 이러한 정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는 더 저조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국민들이 이제 안 속죠. 네, 국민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제 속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번에는 강하게 심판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성추행 의혹, 그리고 각종 이 종교 사기 의혹, 뭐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고, 또 JTBC 방송에서는 무려 80명이 고발을 했다라는 그러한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이런 정황이에요. 그리고 썩지 않는 우유 문제, 간암 환자가 그 병원에 가가지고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얘기하면서 가스라이팅을 했으니 그 썩지 않는 우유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떠들어댔으니 그걸 신뢰하고 믿었는데 결국엔 사망했죠. 지난 많은 사람들에게 만사형통 그리고 죄사함 부귀영화를 주겠다 축복을 100만 원에 팔았는데, 그런데도 축복을 받았는데 사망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얘기가 불만으로 터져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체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허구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난 총선에서 257명이 출마했다가 모두 다 낙선했는데 비례대표 국민 공모를 한다? 그리고 지금 오늘 더스팟 시사포커스 기자들에 의해서 지금 이 영상이 올라온 걸 보게 되면은 또 국회의원 출마에 대한 강요 의혹이 또 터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으로 인해서 또 많은 피해자들의 울분, 분노가 터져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런 정황에서 또 비례대표 국민 공모를 한다? 언론방송이 이거 다시 집중적으로 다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피해자들이 진실을 계속해서 알리는 것, 이것만이 이자를 정치 영역에서 완전히 배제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